11만 5천 원! 아, 망했다. 6.7개를 먹을 수 있는 가격입니다. 나 번지고 있어. 6.7개를 먹을 수 있는 가격입니다.
안녕, 안녕히. <laughs>
안녕하세요, 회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항상 찍던 데랑 배경이 좀 다르죠? 다른 촬영이 있어서 밖에 나온 김에 이거를 같이 찍고 있습니다. 오늘은 드디어 여러분이 너무너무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세상에서 가장 비싼 마스카라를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박자셨어, 세 박자. 오늘 리뷰해볼 세상에서 제일 비싼 마스카라, 짜잔! 샹테카이라는 브랜드에서 나오는 마스카라입니다. 신세계 강남점에 있는 샹테카이 매장에 가서 직접 구매를 했고요. 브로셔도 받았어요. 이 브랜드가 매장이 우리나라에 4개밖에 없네?
자연에 대한 열정을 기반으로 설립된 프리미엄 럭셔리 코스메틱 브랜드 샹테카이.
라고 합니다. 샹테카이의 전 라인이 다 실려있는 브로셔인데 가격대가 엄청 높아요. 로즈 드 메이크림이 30만원, 바이오 리프팅 크림 플러스 47만 5천원. 이거 대박, 이거 대박. 나노 골드 에너자이징 크림 70만원. <laughs> 이렇게 메이크업 제품도 되게 충실하게 갖춰져 있는데 아이섀도우 29 아이섀도우가 85,000원, 바이오 리프트 컨실러가 10만 7천원.
컨실러?
<laughs> 드디어 오늘 주인공인 마스카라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쇼핑백이 너무 귀엽지 않나요? 보라색으로? 자, 드디어 세상에서 제일 비싼 마스카라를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오늘의 마스카라 가격은 11만 5천 원! 네, 뿌링 계산을 해봐야겠죠? 11만 5천 원이면 뿌링클이 한 개에 17,000원이니까 뿌링클을 6.7개를 먹을 수 있는 가격입니다. 그리고 오늘의 세상에서 가장 비싼 마스카라를 산 돈이면은 미샤에서 3,300원짜리 4D 마스카라를 34개를 살 수가 있는 가격입니다. 그런데 샹테카이 매장에 갔더니 직원분이 지금 윤짜미님이랑 같이 갔었는데 너무 친절한 거예요. 그 신세계 강남점 2층에 있거든요. 너무너무 친절하게 막 이것저것 다 테스트를 해주시는 거예요. 저는 그 브랜드가 처음이니까 막 여기에서 제일 유명한 제품이 뭔가요? 뭐 이런 것도 막 물어보면 친절하게 뭐 로즈 워터 이런 거 선 케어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는데 세상에서 가장 비싼 마스카라랑 같이 쓰면 좋다는 제품이 있었습니다. 바로 이 제품입니다. 수프림 실 마스카라 7만원. 그래서 오늘 세상에서 가장 비싼 마스카라인 포씰 롱기스트 마스카라의 특징은
즉각적으로 풍성한 볼륨과 함께 성장 펩타이드 기술이 추가된 포실 마스카라의 새로운 버전입니다. 실펩타이드 17 성분이 속눈썹에 작용하여 풍성하고 긴 속눈썹으로 자라게 합니다.
마스카라 기능뿐만 아니라 뭔가 영양제 성분도 같이 들어있다는 얘기인 것 같아요. 수프림 실 마스카라는
유니크한 눈송이 모양의 브러쉬는 모든 속눈썹 하나하나 놓치지 않고 부드럽게 발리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로즈 워터 사용 입자로 따뜻한 물에 부드럽게 지워줍니다.
뭉치지 않는 점, 따뜻한 물에 지워지는 그런 점이 특징인 제품인 것 같은데 그 매장 직원의 말로는 이 7만원짜리 마스카라를 먼저 사용한 다음에 11만원짜리 마스카라를 사용하면 좋다고 해서 그 친절한 직원분의 영업에 넘어가서 11만 5천원짜리 마스카라랑 같이 쓰면 좋다는 7만원짜리 마스카라까지 18만 5천 원을 신세계 강남점에 바치고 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솔직히 마스카라에 18만 원 드렸으면 우리가 마스카라에 기대하는 모든 것을 얘네가 충족시켜줘야 인지상정 아니겠습니까? 제가 마스카라에 기대하는 점, 첫 번째, 뷰러로 열심히 찝어놓은 컬이 바짝 이렇게 서 있어야 돼. 그리고 두 번째는 번지지 않아야 되고요. 세 번째는 가루 날림이 없어야 되겠죠. 그리고 제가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점, 저는 라섹하고 나서 갑자기 전에 쓰던 마스카라 중에 제가 너무 좋아했던 마스카라들이 눈이 되게 피로하고 심지어는 막 따가운 경우도 있었거든요. 눈에 자극적이지 않은 게 저한테는 되게 중요한 조건입니다. 그리고 <laughs> 친구들이 마스카라에 기대하는 점은 무엇인가요?
아, 잘 지어지는 것.
잘 지워지는 거 정도가 있을 것 같습니다. 18만 5천 원 주고 산 이 마스카라 두 개 세트가 우리의 모든 기대를 충족할 수 있을지 마스카라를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패키지상으로는 크게 차이가 없어요. 그쵸? 똑같은 보라색 상자에 11만 5천 원짜리고 얘가 7만 원짜리거든요. 줄무늬가 몇 개 더 생겼다. 11만 5천 원짜리부터 까만 바디에 물결 무늬가 7만 원짜리도 한번 약간 환공포증적인 요런 뭔가 금속적인 느낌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슈슈슈. 브러쉬가 꽤 촘촘한 느낌이 있는데 브러쉬 모양은 의외로 평범한데? 이어서 7만원짜리 마스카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슈프림 실. 오! 얘는 브러쉬가 좀 독특하네요. 약간 소용돌이 치게 촘촘한 브러쉬들이 소용돌이 치는 모양으로 돼 있습니다. 일단 얘네 단독으로 썼을 때 얼마나 좋을지를 비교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은 7만원짜리 마스카라, 이쪽은 11만 5천원짜리 마스카라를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before 사진을 한번 찍어놓읍시다. 제 눈은 지금 뷰러도 아무것도 안 한 상태에서는 이렇습니다. 찰칵! 자, 여기서 뷰러를, 자, 요게 뷰러 한 2단계 속눈썹입니다. 그렇게 숱이 많은 편은 아니지만 여튼 좀 긴 편이긴 해요. 요 컬이 어떻게 변할지도 한번 주목을 해봐주세요. 옆모습에서 뷰러 컬 어느 정도 됐는지 찰칵. 이쪽 눈에 7만원짜리 마스카라를 발라보겠습니다. 이건 진짜 브러쉬가 엄청 촘촘해요. 지금 너무 접사로 찍어가지고 그 느낌이 전달될진 모르겠는데 제가 지금까지 봤던 마스카라들 중에서는 최고 촘촘한 브러쉬인 것 같습니다. 이게 소용돌이라서 더 그렇게 느껴지는 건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 브러쉬가 바르기 쉬워야 그 의미가 있는 거겠죠? 헉, 깔끔하긴 하네요. 안 뭉치고. 그리고 볼륨감도 어느 정도 있는 것 같아요. 그냥 쑥쑥 위로 올려서 발라줄게요. 어떠세요? 아래 속눈썹에도 발라볼게요.
아, 망했다. 이렇게 마스카라를 발라봤습니다. 뭐 제가 못 바른 거라고 생각하셔도 되겠지만 일단 여기에 언더 속눈썹 바를 때 살에 좀 묻었어요. 이거는 뭐 제가 못 바른 걸 수도 있지만 얘가 약간 뚱뚱한 탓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얘가 생각보다 좀 뚱뚱해요. 그리고 워낙 촘촘하다 보니까 살에 묻었습니다. 이건 뭐 안 묻게 바를 수도 있겠지만 일단 저는 처음 바르면서 여기 살에 묻었다는 거, 그리고 중요한 거 컬링 풀리고 있어요. 풀리고 있어요. 이건 확실합니다. 아까 전에 이렇게 곡선을 그렸던 속눈썹이 지금 직선으로 내려오고 있죠. 컬링 풀리고 있어요. 근데 뭉치지 않게 깔끔하게 발리긴 하는 것 같아요. 적당한 볼륨감, 우리가 마스카라에 원하는 어느 정도의 볼륨감은 얘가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얘가 마스카라 안 한 쪽이니까 한번 비교해보시면 좋을 거예요. 마스카라 안 한 쪽, 7만원짜리 마스카라, 얘를 바른 쪽. 이쪽 눈에는 드디어 세상에서 제일 비싼 11만 5천원짜리 마스카라를 발라보겠습니다. 7만원짜리 마스카라랑 쫑쫑하기가 비슷해요. 그래서 이것도 살짝 살에 묻지 않을까 하는 약간 걱정이 되긴 하는데 뭐 발라봐야 아는 거겠죠? 오, 얘는 훨씬 더 자연스럽네. 아, 얘도 컬 처진다. 얘는 보세요. 얘는 뿌리 쪽엔 확실하게 묻었는데 속눈썹 끝으로 갈수록 묻는 게 좀 덜해지죠. 그런데 얘는 속눈썹 끝부분까지 확실하게 더 잘 묻어요. 그래서 그런 점이 얘가 약간 더 롱 래쉬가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것 같기도 한 것 같은데 언더도 발라볼게요. 자, 이쪽이 세상에서 제일 비싼 11만 5천원짜리 마스카라를 바른 쪽입니다. 어떠세요? 이 각도로 보면은 양쪽 속눈썹의 차이가 느껴지실 거예요. 얘는 뿌리 쪽에 묻는데 털 끝에는 잘 안 묻어서 뿌리 쪽만 좀 볼륨이 있는 것처럼 됐고요. 얘는 털 끝에도 확실하게 묻어서 속눈썹이 조금 더 길어 보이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얘 11만 5천원짜리도 언더에 바르다가 살을 좀 묻었습니다. 워낙 브러쉬 사이사이가 촘촘하다 보니까 묻는 거를 컨트롤하기는 조금 어려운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이쪽 7만원짜리 마스카라도 이쪽 11만 5천원짜리 마스카라도 확실한 점은 컬이 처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습을 아까 before랑 비교를 해볼게요. 찰칵! 그쵸? 분명히 얘가 내려왔죠. 제가 세상에서 제일 비싼 11만 5천원짜리 마스카라 말고 7만원짜리 마스카라를 같이 구입한 이유, 두 개를 같이 쓰면 좋다고 해서 제가 거기에 넘어가서 구입한 거였잖아요. 그래서 요 7만원짜리 마스카라를 바른 데에다가 그 위에 11만 5천원짜리를 덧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쓰면 좋다고 하니까 발라볼게요.
언더에도 어떠세요? 이쪽이 세상에서 제일 비싼 11만 5천원짜리 마스카라만 바른 쪽이고 이쪽은 매장에서 추천받았던 7만원짜리 마스카라랑 11만 5천원짜리 마스카라를 두 개를 같이 발라봤습니다. 약간 당연히 여기는 두 번 바른 거니까 볼륨감이 더 느껴지긴 하는데 이거를 볼륨감이라고 봐야 될지 파리다리 현상이라고 봐야 될지 저는 그냥 요 11만원짜리 마스카라만 하나만 바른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얘네 단독으로 발랐을 때는 없었던 뭉침이 이쪽에는 생긴 것 같아요. 이런 눈 꼬리 쪽이라든지 요 가닥이라든지 요 가닥, 요 가닥 같은 게 뭉침이 좀 생긴 것 같고요.
<laughs> 비교해보자.
한번 써볼래? 짜리고 이게 11만 5천원짜리야.
11만 5천 원. 오, 케이스는 뭔가
약간 스댕 느낌 나고 간지나.
11만, 아!
근데 이거 냄새는 되게 좋다? 약간 장미향, 그치?
시작하자마자 눈두덩이에 묻혔어 지금.
나만 그런 게 아니었어.
어? 밑에도 이거 뭐야?
그치? 처지지?
아니, 처지는 것도 그러고.
아, 그러네? 묻네?
이게 뭐야?
친구가 마스카라를 발라보고 있는데 여기 바르다가 눈 밑에 묻었어요. 위에 걸 바르다가 눈 밑에 묻었어요. 저는 이렇게 애교살이 도톰하지 않아서 안 그런데 친구는 여기가 이렇게 볼록하다 보니까 위에를 바르는데 아래가 묻어있어요, 지금. 나만 그런 게 아니야. <laughs>
다 처졌어. 다 내려갔어 지금.
어어어.
이런 적이 없는데.
뭉침 같은 건 어떤 것 같아?
뭉침은 없고.
끝까지 잘 발리긴 하지.
응.
뿌리부터 끝까지.
근데 뷰러 하나도 한 것 같지 않게 다 내려왔어. 위아래로 다 묻어있어 지금. <laughs>
<laughs> 서양인들은 워낙 눈도 크고 속눈썹도 뭐 거의 눈썹털, 머리털만큼 있으니까 괜찮은데 동양인들한테는 이 브러쉬는 아닌 걸로. 이쪽은 친구가 평소에 자기가 하고 다니는 눈화장이에요. 속눈썹 컬링 정도나 뭐 마스카라 뭉침 정도 한번 봐주세요. 이거 뭐 바른 거야, 마스카라?
키스미.
그리고 이쪽이 세상에서 제일 비싼 마스카라를 사용한 쪽.
나 근데 잘 못 바르는데?
근데 솔직히 11만 원 줬으면 못 바르는 사람도 잘 발리게 돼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일단 저는 눈썹이 짧아요. 절대 싸지 않지만 비교적 싼 토네이도를 먼저 발라보겠습니다. 컬링이 무너지고 있어요. <laughs> 방금 발랐는데 아, 그럼 비싼 걸 또 다른 쪽 눈에 처발해보겠습니다. 아니, 난 뷰러를 왜 한 거죠?
살에 묻었어?
응, 위에 묻었어.
아.
아, 근데 저는 못 바르니까 잘 바르시는 분들은 잘 바르시겠지.
아닌데? 아닌데?
<laughs> 나 잘 바르는데.
이쪽이
저기 7만 원짜리.
그리고 여기가 비싼 아이.
11만 원짜리.
그리고 얘는 지금 여기에 묻었어요.
아, 그러네.
이쪽 눈을 더 잘 바르는데 묻었어.
아, 오른손잡이.
<laughs> 나도 그랬어.
<laughs>
<laughs> 나 위아래로 다 묻었어. 그래서 이거는 왜 비싼 거야? 케이스가 비싼 게 아닐까?
즉각적으로 풍성한 볼륨과 함께 성장 펩타이드 기술이 초과된 포씰 마스카라의 새로운 버전. 신펩타이드 17 성분이 속눈썹에 작용하여 풍성하고 긴 속눈썹으로 자라게 한대. 자라게 한대. 뭔가 영양 성분 같은 게 들어있나 봐.
아, 자라게 한다고? 아, 내가 원래 영양제인데 마스카라 효과를 주는 게 아닐까?
그거 아니 그거 말고 속눈썹 잘한다고 하는 그런 거 있는데.
따로 있는데 여기에 라인업에는 영양제는 없는 것 같아. 자, 마스카라에 그러면은 속눈썹 건강 vs 아름다운 메이크업 하면 어떤 걸 선택하시겠습니까?
<laughs> 아, 그걸 정말 궁금해서 물어보시는 거예요? <laughs> 마스카라에 뭘 바라는 거야?
마스카라를 무슨 속눈썹 건강을 하려고 발라.
그리고 저희는 지금 고기가 와 있습니다. 그래서 고기 이렇게 불 피우면서 고기 먹고 그리고 친구들이랑 같이 좀 놀다가 한 서너 시간 후에 자기 전에 한번 가루 날림이나 번짐은 어떨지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헐!
왜?
나 번지고 있어.
아! 안녕, 안녕히. <laughs>
18만원어치 마스카라가 번지고 있습니다. 이쪽은 18만원어치 바른 쪽인데 이쪽이 더 많이 번지고 이쪽은 좀 덜 번졌어요. 그쵸? 이거 11만원짜리 하나만 바른 데는. 얘가 잘 지워지는지도 지금 한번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리무버로 지울 때 잘 지워집니다. 깨끗하게 잘 지워졌습니다. 여기 아이라인이 원래 들어가 있는 거는 제가 원래 반영구 아이라인을 한 거고요. 클렌징에서는 뭐 힘든 점은 없는 걸로. 여기까지 세상에서 제일 비싼 11만 5천원짜리 샹테카이의 마스카라 이름이 뭐더라? 포씰 롱기스트 마스카라랑 그리고 이 11만 5천원짜리 마스카라랑 같이 쓰면 좋다고 하는 7만원짜리 수프림 씰 마스카라 두 가지 제품을 리뷰를 해봤습니다. 이거를 살 돈으로 저렴이 마스카라를 사고 남는 돈으로 치킨을 사 먹을지 아니면 이건 나한테 주는 선물이야 하면서 이 세상에서 제일 비싼 마스카라를 구입할지는 여러분의 판단에 달린 것 같고요. 그리고 느낌표에 지난번 세상에서 제일 비싼 화장품이었던 28만원짜리 라프레리 파운데이션 리뷰도 같이 붙여놓을게요. 아직 안 보신 분들은 한번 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